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입학정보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지리학과 20학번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지난 중문과에 이어 오늘은 저 지리학과의 데일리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학기 어떤 수업을 들었는지 간단히 리뷰하고 또 요즘 대학생들은 코로나 시국에 어떻게 학교생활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지리학과만의 프로그램도 소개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2학년 2학기에 재학 중이고요. 이번 학기 시간표는 이렇습니다. 저는 3지리 3통계를 들었고요. 6개를 모두 18학점을 전공으로 채운 케이스입니다. 지리의 경우에는 답사나 프로젝트 과제가 많은 편이고 통계는 팀플은 거의 없는 것 같고 매주 실습을 하거나 문제를 풀어야 하는 자잘한 과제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날은 월요일이라 사회정의와 공간문제 수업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수업 10분 전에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준비하는데 비대면 수업만 하기에 너무 아까운 날씨네요. 여기서 잠깐! 사회정의와 공간문제는 어떤 수업일까요? 지리학과 심화전공 수업으로 사회지리 분야 강의입니다. 공간에 의해 나타나는 사회적 배제, 빈곤, 경제와 같은 사회 문제를 이해하고 균형 및 포용 발전을 위한 학습을 합니다. 3학년 이상 듣는 수업이고 정의, 배제, 공정 이러한 문제를 공간적으로 다뤄서 저에게는 조금 어려웠지만 사회를 바라보는 시야도 넓어지고 공간과 사회적 문제 관계를 이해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수업이었습니다. 저는 아이패드로 수업 자료를 받아서 사용하고 이렇게 노트북으로는 줌에 들어갑니다. 이 수업의 경우 20명 정도 듣고 있고 대면을 원래 계획했었는데 투표에 따라 쭉 비대면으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수업이 시간 제약에 있어서 확실히 대면 수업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수업 시간 전에 미리 들어가 있어야 오류도 안 나고 여유로워서 저는 5분 전에 줌에 들어갑니다. 그럼 수업 듣고 오겠습니다. 지금 사회정의 수업을 마치고 대도시 지역 연구 과제를 위해서 학교에 왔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유리 건물이 성신관이고 앞쪽에 보이는 벽돌 건물이 수정관입니다. 지리학과는 성신관, 수정관 그리고 난양관에서 주로 수업을 듣고요. 교수님들 연구실도 주로 이 세 건물에 있습니다. 바로 수정관 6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제도실은 수정관 B동 6층 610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수정관 B동 엘리베이터가 금방 오고 사람도 적으니 참고하세요. 6층에 내려서 좌회전을 하고 쭉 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A동과 연결되어 있어서 나갈 수 있고 저기서 통계학과 수업을 많이 합니다. 6층에 자연지리 기재실도 있고 심리학과 실습실도 있습니다.
지도가 있는 걸 딱 보니 여기가 지리학과 제도실입니다. 사람이 없어서 어두운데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컴퓨터실 같이 되어 있고 지리학과 주전공생뿐만 아니라 부복수생도 누구나 신청 없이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실습 가이드라인 올려주셨고 ArcGIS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지도를 만들어 해석하는 게 과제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용량도 크고 라이센스가 필요해서 제도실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코로나 이후 비대면 수업에서는 QGIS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학과에 지원이 들어와서 여기 랩실과 인문지리 실습실, 자연지리 기재실 시설과 기기가 개선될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자, 저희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 지리학과의 색을 담으려면 솔직히 답사를 가거나 사람들이랑 프로젝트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으면 재밌을 것 같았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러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지리학과를 어필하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과는 현장 답사와 정기 답사가 굉장히 활발한 편입니다. 지리학은 경험과 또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매년 봄에 정기 답사를 가고요. 수업 중에도 답사를 가는 게 많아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는 한 번도 정기 답사를 가지 못했습니다. 소규모로 수업 중 답사만 이루어지고 있고요. 주로 제주도나 서해안 쪽을 가서 자연경관이랑 도시경관을 보는 일종의 현장 체험학습 같은 거를 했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 다시 가긴 하는데 저도 빨리 가보고 싶습니다. 간 적이 없어서 듣기만 했는데 수학여행 같고 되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매년 봄에 가는 거라 금방 동기들이랑도 친해지고 과 내에서 단합이 되게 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수님들께서 학생들에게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고 또 저희를 위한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마련되어 있어요. 한 학번에 30명에서 35명 정도로 규모가 크지 않아서 교수님들께서 하나하나 <laughs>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지원도 많이 해주시는 편입니다. 1학년 때 5개의 스터디 중 하나를 들어가서 꼭 참여를 하셔야 돼요. 자연, 도시, 사회, 경제, 지리 이렇게 네 가지 스터디가 있고요. 답사를 가는 학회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2학년부터는 자유고 3학년부터는 잘 안 하더라고요. 이거를 통해서 1년 동안 답사도 가고 연구도 하고 각자 하고 싶은 공부를 하면서 선후배들이랑 친해질 수 있고요. 연말에는 학술제를 합니다. 지리학과에서 큰 행사고 그거는 코로나 이후에도 대면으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2년 동안 경제지리를 했고 올해는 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면서 지리학이 조금 분야도 많고 처음에는 모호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개념을 확실히 잡은 것 같고 다른 수업을 들을 때도 많이 도움이 됐어요. 또 논문 쓰는 방법이라던가 연구하는 방법, 어떻게 활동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등에 대한 학업적으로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만약 입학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열심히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리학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스마트 시티 프로그램, 지적기사나 기상기사 자격증 특강, 그리고 고유지명 프로그램 이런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이 많이 마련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진로를 찾는 데 도움이 된다거나 경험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업 외에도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장점이자 단점인데 커리큘럼이 자유로워요. 다른 과를 보면은 필수로 들어야 하는 전공이나 교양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과의 경우에는 꼭 들어야 하는 게 없어요. 선수 과목이 정해져 있지도 않고 보통 진로에 따라서 사회, 경제, 자연, 공간정보 이렇게 커리큘럼이나 트랙이 마련되어 있긴 한데 필수도 아니고 순서를 섞어 들어도 되고 자연지리를 들었다가 공간정보 커리큘럼으로 옮겨가도 되는 등 좀 많이 자유롭습니다. 단, 공간정보 커리큘럼은 계량지리, 지도학, GIS 개론, GIS 응용 이렇게 순서대로 듣는 거를 추천해요. 왜냐면 전에 거를 모르면은 다음 거를 거의 따라가기 힘들기 때문에 교수님께서도 이렇게 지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치만 보통 다들 진로에 따라서 혹은 관심사에 따라서 커리큘럼을 따라가더라고요. 저희 인스타그램에 오시면 지리학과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올려놨으니 방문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지리학과 학생으로서의 일상을 조금이나마 보여드려서 재밌었고요. 여러분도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